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정청래입니다. 민가협이 벌써 사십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창립해서 올해로 사십 주년. 저는 민가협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제가 건대 신문사 학보사 기자로 우리 김민석 총리 어머니 김춘옥 여사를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이 년 감옥살이 하고 나와서 종로에 있는 민가협 사무실을 자주 들락날락했습니다. 그때 만났던 남규선 총무님 그리고 임기란 회장님 등 많은 분들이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양심수를 위한 시와 노래의 밤, 제가 자원봉사자이기도 했습니다. 어, 저희가 학생운동을 하면서 그리고 또 정치를 하면서 어찌 민가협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 제 마음속 가장 밑바닥 심지에 항상 민가협 어머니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민가협 어머님들이 꿈꿨던 그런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저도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가끔 우리 민가협 어머님들 이렇게 뵈면 어, 세월은 비켜갈 수 없어서 어, 많이 연로해 가시지만 어, 민가협 활동을 했던 그 어머님들의 그 열정은 어, 시간이 가도 어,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항상 어, 존경스럽고 어, 그것을 따라 배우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지난 내란의 밤을 이겨내고 어, 이재명 정부를 어, 탄생시켰습니다. 어, 내란의 완전한 종식과 이재명 정부의 성공, 그것이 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사명이고 시대정신이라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민가협 어머니들이 꿈꿨던 그런 어머님들의 정신, 마음이 아닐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바라시는 완전한 민주주의의 실현과 한반도 평화, 그리고 어, 끝내는 조국 통일로 이어지는 그 여정에서 또 제 삶이 지속되는 한 그 마음은 변치 않고 국민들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민가협 어머니들로부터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 또 민가협 활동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이 이제 한 군데 모여서 뜻깊은 행사를 한다고 하니 저도 기쁩니다. 저도 참석해서 여러분과 어깨를 걸고 그때 그 시절 소중한 추억들을, 그 정담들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